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리츠주인 KB스타리츠, 삼성FN리츠가 3분기 배당금이 확정되었습니다. 주가와 함께 살펴볼게요. 참고로 배당일은 주주총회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지급됩니다. 먼저 KB스타리츠입니다. KB스타리츠는 3분기에 배당금이 188원으로 23년 3분기 올해 1분기와 같은 금액입니다. 배당 기준일이 7월 31일이고 주주총회가 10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어서 그 이후 한 달 안에 배당금이 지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배당금은 376원으로 배당 수익률은 8.7%입니다. 주가는 23년 말까지만 해도 4,000원을 못 넘었는데 올해 미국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이라는 기대감과 국채금리가 실제로 하락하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7월에 주가가 4,500원대까지 갔다가 미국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고 현재 4,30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벨기에 갤럭시타워, 영국 삼성전자, 유럽 본사 해외 자산을 기반으로 운영되었지만 올해 2월에 종로구에 있는 오피스 빌딩 시티뱅크 센터를 투자하면서 국내 자산을 편입했고요. 9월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0.5% 인하하고 10월에 한국은행이 0.25%를 인하했습니다. 그럼에도 주가는 큰 변화가 없는데요. 해외 부동산 기반의 영국 부동산이 소폭 손실이 온 것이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9월에 3.6%대까지 내려갔다가 10월 들면서 중동전쟁으로 인한 유가 상승으로 4%가 넘어간 것도 크고요. 현재 해외 자산 비중이 높은 리츠들은 주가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삼성FN리츠입니다. 삼성FN리츠는 3분기 배당금이 65원으로 2분기 대비 8.5% 감소했고 23년 3분기보다 6%가 줄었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7월 31일이고 주주총회는 10월 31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208원으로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4.3%입니다. 주가는 23년보다도 낮고 9월까지만 해도 5,000원을 유지했으나 10월 2일에 주가가 3.7%가 하락하면서 4,800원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유를 찾자면 삼성 FL리츠는 삼성화재 판교 사옥을 편입하기 위해 유상증자를 통해 640억 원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월 2일에 신주가 발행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전까지 유통주식수가 7천만 주 되었는데 지금은 9천만 주로 올라갔네요. 신주 발행으로 인한 가치의 희석이 가장 큰 요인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한국이 모두 금리 인하를 한 가운데 장기적으로는 이자 비용이 줄어들면서 수익성이 좋아지고 배당금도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리츠 관련 ETF의 자금이 크게 유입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현재 부동산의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 금리 인하로 인한 실적 개선은 당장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하는 곳도 있습니다. 대외적인 환경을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에 리츠 각각의 채무 상환 일정, 유상증자, 이자 비용, 대출금리 등을 잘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리츠들도 배당금이 확정되는 대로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